다 좋은데 임페리얼 가드나 타우나 어떻게 탱킹을 할 친구들이 없어요. 아, 탱킹할 친구들이 있네요. 죽어서 탱킹하는 친구들. 지금 마크 타겟 걸어주면서 Assault Marine 한 번에 끔살내버리고 처형 걸어주면서 버텨주고 임페리얼 가드 지금 올라올 대로 지금 올라왔다 이거예요 지금. 우리만 즐기기 때문에 어렵죠. 사실 rts 자체가 어렵고 에이오에스를 다 넘어갔잖아요. 예, 더 재밌고, 그러니까 알티에스의 재밌는 것만 다 뽑아다가 만든 게 에이오에스인데 에이오에스가 더 진보되고 진화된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알티에스보다. 예, 안타깝게도. 예, 저는 알티에스가, 알티에스가 망한 데는 에이오에스라는 더 진보된, 더 진화하고 진보되고 또 완벽한 게임이 나왔기 때문에 알티에스를 아무도 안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개 끄겠습니다. 자, 스카이블루 와플님 타우, 그리고 양만춘님 임페리얼 가드, 자, 시스터 오브 배틀의 김호런님, 그리고 캄님께서는 스페이스마린 선택해 주셨습니다. 타우의 색깔이 되게 이쁘네요. 네, 핑크색입니다.
Stealth suit ready.
저는 알티에스랑 격게임이랑 비교하는 것 자체가 민폐라고 생각돼요.
The Lone Hunters are here.
왜냐면 저는 이제 격투게임 중계도 해봤잖아요. 우리 격투게임 대회도 오프라인으로 만들어보고 했는데, 격투게임은 알티에스보다 진입장벽이랑 이런 요소가 훨씬 더 쉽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두 개 다 해봤을 때는. 그리고 접근성도 훨씬 더 뛰어나요. 일단 오락실 문화라는 것 자체에서,
Our hunt begins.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야.
Mission accomplished.
여러분 그 여자친구가 혹시 있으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아무튼간에 그 어떤 분들은 여자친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뭐 그런 아주 파렴치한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자친구분들이 있다는 분들이 데이트 코스로 오락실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The target is ours.
예, 데이트 코스가 오락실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 오락실에서 격투 게임을 하는 경우, 접하는 경우, 예, 그 코스의 하나가 이제 격투 게임이라고 한다면, 왜 철권을 하는 유저, 여자 유저분들이, 여성 유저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국민 격게임이라는 것도 있, 있기도 하고.
We have spread the technology of Tau makes us strong.
예, 아무튼 그 접근성 자체가 사실 전략 시뮬레이션은 너무나도 동떨어져 있긴 해요. 그래서 사실 전략 게임은 아, 이거 이래야 된다, 유아이가 이래야 된다, 뭐가 뭐라 해야 된다, 다 저는 이제 의미 없는, 예, 의미 없는, 어, 쓸데없는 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너무나도 알티에스가 나왔으면 좋겠고 하는데 그거 잘 만들어서 어차피, 어차피 안 될 거. 나는 너무 슬픈 생각이 자꾸 들어. 어떡해.
Stealth team ready for next assignment.
그게 너무 슬퍼. rts 그거 돈이 됩니까? 약간 예, 그런 비즈니스로 가다면 저는 마지막 희망이 그 프로스트에서 만드는 거 있잖아요. 그 블리자드 직원들이 나와서 만드는 거. 그거 마지막으로 저는 해보고 알티에스는 더 이상 없다고 생각합니다.
The target is ours.
그나마 렐릭이 좀 내긴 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알티에스는 안 낼 것 같아요. 던오브워 사? 아, 모르겠어요. 사실 그리고 이제 forty K 알티에스를 어딘가에서는 만들고 있다라는 루머가 지금 있긴 한데, 챕터 마스터 발락이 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긴 한데 우리가 상상하는 것 많기로 좋은 알티에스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던오브워 사는 쓰리는 나왔습니다.
The target is ours.
직시하세요, 여러분!
이 미련한 것아, 아직도 희망을 가지고 있느냐.
The Cadre will crush them. None can stand before the greater good.
어, 저기 저랑 같이 미련 미련 투 미련 마시클럽님 계십니다.
The technology of Tau makes us strong.
<laughs> 자, 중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우 쪽 기지 근처에서 지금 싸우고 있긴 한데 일단 이 대 이죠.
Like Tau, we shall triumph.
인류제국 이제 임페리얼 가드와 지금 타우가 한 팀이고요.
Point us at our targets.
어, 스페이스 마린과 시스템 배틀이 한 배틀입니다만 지금 세라핌이 초반에 이제 건물 내부를 뒤흔드는 그런 역할을 담당해주고 어, 스페이스 마린이 저력을 담당해준다면 임페리얼 가드 입장에서 뭉쳐야 되는데 사실 임페리얼 가드가 초중반에서는 방어적인 그런 스탠스를 취하기가 워낙 쉽죠.
The Lord Hunters are here.
특히나 bunkering 플레이가 어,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건물과 건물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이런 맵에서는 사실 임페리얼 가드의 방어 보너스를 좀 어, 혜택을 가져가서 팀에서 보너스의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거 자체에서는 그렇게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력 상황, 병력들을 여기다 보내던가 아니면 여기다가 어, 그 보병, 예, barrack을 하나 더 만들어놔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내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니라면 사실 모든 towering을 예, 세워주는 게 제일 좋겠죠. 이렇게 되면 어떤 놈이 이 단이냐고요? 지는 놈이 이 단입니다. 피, 피로 쓰여지는 역사이기 때문에 그냥 지는 놈이 이 단이고요.
자, 들어가면서 자, 위쪽에서도 지금 스페이스마린 방어하느라 바쁘고요. 지금 타우 쪽 병력들 세라핌이라도 견제를 좀 해줘서 스페이스마린 일 대일 상황이라도 일단 만들어내줘야겠죠?
For the greater good.
임페리얼 가드가 방어를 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스페이스마린이라고 할지라도 쉽게 공격을 뚫지는 못할 겁니다. 그리고 타우 같은 경우에서는 타우가 자리를 잡았다라는 상황에서는 예, 쉽지 않죠.
For the greater good.
타우의 원거리 화력이 워낙에 좋아서. 다만 예,
All weapons online. Ready for action.
Victory countdown has begun.
은신하는 친구들, 이제 스텔스 수트팀이 시야를 밝혀줘야 돼요.
For the greater good.
왜냐면 타우의 파이워리어가 상상 이상으로 사거리가 깁니다만 시야가 짧아서.
Like Tau, we shall triumph.
하지만 예, 여기 Skull Probe가 있기 때문에 은신한 친구들 전부 다 파악할 수가 있겠군요.
Mission accomplished.
이렇게 된다면 타우 commander가 좀 전방 배치가 되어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임페리얼 가드의 시야를 좀 공유하는 방법도 있겠죠.
I will lead us to victory for the greater good.
자, 근데 위아래로 지금 덮치기 들어갔거든요. 다 좋은데 임페리얼 가드나 타우나 어떻게 탱킹을 할 친구들이 없어요.
Shasla, ready for action. Delve team, ready for next assignment.
아, 탱킹할 친구들이 있네요. 죽어서 탱킹하는 친구들. 예, 죽어서 탱킹하는 친구들이 있긴 한데 뭐 하나가 버텨주는 사이에 양쪽에 이 원딜로 싸움을 한다.
I will strike the killing blow. None can stand before the greater good.
근데 가드맨들이 지금 이렇게 Commissar가 달렸다는 얘기는 어, 예, 업그레이드 하는 공간이 좀 들어가면은
Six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어, 유탄 발사기라도 던져내면서 어, 견제 플레이하는데 좀 좋을 것 같은데, 보병보다는 빠르게 기갑 tech tree로 올라가겠다. 아, 이런 느낌이 좀 보여주고요. 타우 입장에서는 지금 계몽의 길 올라가면서 지금 tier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우리는 싸우다 죽는다가 아니라 우리는 죽는다 이거죠.
X V twenty-two battlesuit ready. Shasla, ready for action. The fire caste serves with pride. Shasla, ready for action. The fire caste serves with pride. Like Tau, we shall triumph.
자, 스페이스 마린과 시토 배틀이 잠깐 뒤로 빠져주면서 전투는 소강 상태가 됐는데, 오히려 임페리얼 가드 입장에서 역공을 할 타이밍을 만들어냅니다. 임페리얼 가드도 지금 현재 이 tier로 올라간 상태이기 때문에 예, 양만추님께서 중앙기 팀 올라갔고요.
Don't let the prey get away.
자, 중앙기 팀의 사거리를 해서 맞지 않고 먼저 터렛을 건드려주고 있고요. 한쪽을 일 점 사기 위해서 지금 타우 쪽도 위로 올라와서 그냥 확실하게 압박하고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입구 막기를 해버리면서 임페리얼 가드가 지금 테러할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I will lead us to victory. Prosper as Tau shall. The fire caste serves with pride.
이러면서 지금 임페리얼 가드의 발전기 계속 올라가는 걸 보아하니 지금 기갑 tech tree를 빠르게 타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타워도 지금 tech tree 탔고 플라즈마 발전기 올라가는 거를 보고, 자, 패스파인더 팀 나오고 있습니다. 스페이스마린 쪽 어라라? 요거는 sniper로 올라간다는 얘긴데.
Keep firing! Keep firing!
자, 중앙의 팀 일단 야, 신앙심 buff 받고 나니까 지금 딜이 무시무시하죠.
Victory countdown begun.
하지만 이쪽도 나름 buff가 있거든요. 처형 buff. 자, 아래쪽에서 스페이스마린 올라옵니다.
Cut them down. They cannot fire. Pick your target. They cannot hope to
일단 약골인 스페이스마린 팀 먼저 죽여주고, 아까 야포가 살짝 보였는데, 야, 바실리스크 나왔군요.
Can't kill what you cannot. I will strike the killing blow.
지금 마크 타겟 걸어주면서 Assault Marine 한 번에 끔살내버리고 처형 걸어주면서 버텨주고, 임페리얼 가드 지금 올라올 대로 지금 올라왔다 이거예요. 지금
Don't let the prey get away.
바실리스크의 포격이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상대편 모랄빵 만들어내주는 지금 으뜸이고, 지금 임페리얼 가드가 아, 잘 버텼어요.
Cut them down. Cut them down.
지금이 임페리얼 가드가 힘을 낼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첫 번째, 두 번째 기갑을 임페리얼 가드에서 먼저 뽑았다? 상대편 입장에서 사실 죽었다 복창해야죠.
Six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자, relic 깃발 상황을 봅시다. Relic 깃발. 타우가 먹고 하나 먹었고, 위쪽도 타우가 하나 먹어버렸는데, 이런 임페리얼 가드의 Baneblade는 보기 좀 뭐야, 타우가 relic 깃발을 세 개나 먹어버렸네요.
Eliminating targets. They cannot hope to win.
자, 처형하면서 이거 보병전으로는 지금 임페리얼 가드와 예, 스텔스 팀 못 이깁니다.
Don't let the prey get away. Targets. Whatever the greater good demands. Kill what you can't see.
예, 보병 라인이 너무 막강하기도 하고, 가드맨들이 시야 밝혀주면 뒤쪽에서 Fire Warrior가 후방에서 공격도 들어가니까 지금 왔다 하면 마크 타겟
Shazla ready for action. Plasma greater good.
Five minutes until take and hold
걸려가지고 지금 그냥 녹아나는데 부지기수예요.
Lead the way.
victory.
기갑으로 막아내야 될 텐데 기갑으로 막아내는 것도 이 친구들 때문에 힘들죠.
X V twenty-five ready for action. Stealth fields fully active. Devilfish transport ready.
거기다 데블피쉬까지 기갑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Devilfish swim silently.
반면에 Space Marine과 시드매트 기갑 나올 생각 못하고 있죠.
Don't let the prey get away. Hope to win. Cut them down.
네, 그래픽 개선 모드 정도 하나 깔아놨습니다.
They cannot hope to win.
카메라와 그래픽 개선 모드만 깔면은
Fire all guns.
볼만하다 아, 정도까지 나오기 때문에.
All weapons online.
Cut them down.
잊을만 하면 또 처형 들어가면서.
The point is ours.
Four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Set up a defense.
근데 빈집을 털어가고 싶은데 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와 어쩔 줄 몰라요.
Personnel carrier ready for action. Personnel carrier ready for action. Open fire. Pick your targets.
네, 말 그대로 멸망당해버렸습니다. 어디 뭐 기생하는 건물들이 올라가나? 기생하는 건물들도 안 올라가 있네요. 아, 여기에 manufactorum 올라가 있군요.
Devilfish transport ready.
자, 들어왔는데 데블피쉬가 힘이 두 배가 있기 때문에
Personnel carrier ready for action. Personnel carrier ready for action. Open fire.
이게 마지막 공세거든요.
Personnel carrier ready for action.
나 라이트닝 가지고
Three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거기다가 가드맨들은 또 일시무적까지 걸려있고 오토캐논이 빛을 발하니까 아무리 잘 싸우는 스페이스마린 우주 해병들이라고 할지라도
Plasma fire.
해병 햄버거 돼버렸습니다.
For Tau!
지금.
Fire all guns.
콩키야 좆됐어.
Eliminating targets. They cannot hope to win. Pick every shot.
거기다가 오그린까지 굳히기 들어갑니다. 자, 건물 앞마당에 공격받고 있는 스페이스마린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 보이죠. 나오는 거 라이노 나오고 있고요. 라이노가 나오더라도 지금 바라쿠다에다가 네, 나올 만한 게 지금 다 나온 상태에서 bonehead까지 지금 달렸고, 예.
Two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They cannot hope to win. Watch your flanks. Gah! Return fire. Return Devilfish transport ready. Cut them down. Eliminate targets down. Keep firing. Keep firing.
자, 이렇게 스페이스 마린의 본진까지 타격 들어갑니다.
Firing. Keep firing.
자, 지지 나오게 되면서 이번 경기 임페리얼 가드와 타우의 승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Fire all guns. Whatever the greater good demands.